이십 대 빚투 이거 유행이잖아요. 뭐 남들 다 하는데 뭐 어때? 상황이 이렇게 심각한 건 모르셨죠? 그러다가 진짜 망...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롱앵커입니다. 오늘은 좀 무거운 마음으로 영상을 찍게 됐어요. 이제는 거의 재테크의 필수처럼 인식되는 어떤 주식 투자, 아, 많은 분들이 동의하실 거예요. 실제로 많이 하시고 뭐 이게 이십 대라고 다르진 않겠죠. 어, 제가 실제로 이십 대 후배나 뭐 동생, 지인들 만나면 꼭 물어보는 질문이 그 요새 이십 대들 모이면 무슨 얘기하냐고 항상 질문을 하거든요. 삼십 대 후반을 달려가는 제가 뭘 알겠어요. 그러니까 항상 <laughs> 만날 때마다 좀 물어보는데, 그러면 공통적으로 돌아오는 질문이 이십 대들 모이면 진짜로 주식 얘기한다고 그러더라고요. 이 얘기 들으면서 저 진짜 실감을 많이 했거든요. 이십 대도 정말로 주식 투자 많이 하는구나 싶었습니다. 자, 이렇게 빠르게 어떤 주식에 눈을 뜨고 투자를 하는 건 좋다 이거예요. 근데 참, 문제가 이게 못 모르고 달려들다 보니까 결국 빚내서 투자하는 지경에까지 이르고 있고, 이건 진짜 좀 걱정이 되는 현상입니다. 그래서 이게 실제 수치로 나오고 있기 때문에 제가 오늘 영상을 하나 만들어 봤는데요. 얼마나 심각한 상황인지 정리하기 위해서 제가 이리저리 조사를 해봤거든요. 지금부터 썰을 풀어 드릴게요. 자, 일단 이십 대 투자자가 보유한 증권계좌는 올해 일월부터 팔월까지 이백사십육만 오천육백사십구 개가 증가했습니다. <laughs> 진짜 많죠? 삼십 대가 이백사십사만여 개 정도 되고 사십 대가 이백오십사만여 개라는 점을 생각해 봤을 때, 그러니까 한창 돈을 버는 삼, 사십 대랑 결코 뒤지지 않아요. 그리고 다음 통계, 증권사에서 돈을 빌려서 주식을 하는 신용거래 융자도 이십 대에서 급증을 했는데요. 이게 금융감독원 자료를 봤더니 이십 대 신용거래 융자 잔액이 올해 팔월에 삼천칠백구십팔억 원으로 나타났습니다. 이게 지난해 말과 비교하면요, 백삼십삼 퍼센트나 급증한 거죠. 그러니까 물론 다른 연령대도 많이 늘긴 했어요. 어, 많은 분들이 빚내서 투자를 하고 있으니까. 그런데 보시는 것처럼 증가율이 아무리 높아도 한 칠십 퍼센트대에서 뭐 많게는 팔십칠 퍼센트 증가율이었는데 이십 대는 백삼십삼 퍼센트나 늘어나 버린 거죠. 뭐 물론 절대값이 상대적으로 낮으니까 조금만 증가해도 증가율 자체가 높게 나타날 수는 있겠으나, 어쨌거나 지금의 현상들이 어떻게 흘러가고 있는지, 어떻게 변하고 있는지는 방금 말씀드린 통계 통해서도 충분히 실감하실 수가 있을 것 같아요. 특히 그 올해 코로나십구 이후에 시장이 반등을 하면서 뭐 그만큼 이십 대들의 신용융자도 늘어났는데요. 이게 팔월 중순까지는 그래 좋다 이거예요. 시장 계속 올랐으니까 웬만한 종목 그냥 다 같이 올라갔으니 뭐 해피하셨을 텐데, 이 시기에 돈을 많이 벌고 너도 나도 주식을 하고 하다 보니까 뭐 자신감은 계속 샘솟겠죠. 그런데 얻어간 수익만큼이나 그래서 자라난 생각이 뭐냐면, 어, 야, 주식 할만하네.
나 주식에 좀 소질 있는 것 같아 라는 생각이에요. 그런데 좀 냉철하게 말해서 이 시기에 주식을 시작한 주린이 여러분들은, 그래서 이렇게 말씀드릴게요. 너무 쉽게 주식을 배우셨어요. 그러니까 너무 계속 좋기만 했어요. 그러니까 사면 오르니까 당연히 그럴 법도 한데, 그러니까 그 자신감에 좀 떨어져도 아야 빚내서 계속 추가 매수, 뭐 물타기 해, 막 이런 자신감까지 계속 커지고 있는 겁니다. 뭐 두려움 없이 빚을 지는 거죠. 네, 뭐 사실 인생 역전을 하기는 거의 불가능하고, 예금은 뭐 맡겨봤자 이자는 거의 없다시피 하고, 부동산은 각종 규제에다가 딱히 아파트 살 현금이나 대출 여력이 없다 보니까 그나마 수익을 내주는 주식시장으로 돈이 몰리는 건 인정, 뭐 이해합니다. 오히려 그게 굉장히 자연스러운 현상이라고도 볼 수가 있겠죠. 그런데 시장이라고, 그러니까 주식시장이라고 무한정 계속 오를까요? 그건 아니잖아요. 그건 아닐 걸 알면서도 그럴 거라고 기대하고 무작정 돈을 집어넣는 게 문제인 겁니다. 그러니까 시장의 흐름을 보면 팔월 중순 이후에 한번 출렁했고 또 구월 중순 이후에 또 한번 출렁을 했단 말이죠. 그럼 이제 막 주식을 시작하고 시작하자마자 몇 개월 동안 계속 수익을 본 사람들은 어떤 생각을 하게 될까요? 이런 조정 기간에 이제 털고 나와야겠다 이런 생각할까요? 대부분은 아닐걸요. 오히려 이럴 때 조금 더 매수하자, 기다리면 올라, 뭐 이미 대다수가 좀 이렇게 생각하지 않을까 싶어요. 실제로 시장이 출렁출렁 했었던 이 시기에, 그러니까 팔월 이후에 개인들의 수급을 보면요, 매수세가 오히려 더 강해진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이거는 외국인이나 기관의 수급 동향과는 정반대인 거죠. 뭐 지금까지야 개인들이 시장을 이끌었고 정말 어마어마한 유동성으로 시장을 떠받쳤다는 건 알겠지만, 개인들의 자금도 종목별로 이제는 좀 분산이 됐기 때문에 옛날처럼 그 응집력이 그렇게 크진 않고, 또 언젠가는 이게 갚아야 할 돈이잖아요. 그러니까 이걸 언제까지 주식시장에 넣어놓을 수는 없는 노릇이란 말이에요. 근데 어쨌거나 이런 상황에서 개인들의 매수 의지는 여전하고 하다 보니까 오늘 다루고 있는 그 이십 대들의 빚투도 계속 늘고 있는 겁니다. 자, 근데 더 걱정되는 건 뭔지 볼까요? 일단 앞에서 말씀드렸던 증권사의 신용융자 빌리기 쉽죠. 어, 그러니까 매수할 때 별 어려움 없이 빚을 내서 투자를 하는 건데, 이 신용거래 융자 금리가 장난이 아닙니다. 그러니까 요즘 같은 역사상 최저금리 시대, 예금 넣으면 일 퍼센트 금리 주는 이런 시대에도 신용거래 융자 금리는 평균 한 구에서 십 퍼센트 수준이에요. 이 말인즉슨 십 퍼센트가 넘는 것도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기준금리가 인하되면서 각종 금리는 다 떨어졌는데 증권사의 신용융자 금리는 떨어지지를 않았어요. 이게 진짜 좀 말이 안 되는데, 빌리는 사람 입장에서는 최근에 모든 금리가 다 떨어졌으니까 신용융자도 금리가 그렇게 비싸지 않을 거라고 막연하게 생각을 하고 너무 쉽게 돈을 빌리는 거예요. 그런데 알고 봤더니 평균 금리가 막 십 퍼센트, 십일 퍼센트, 십이 퍼센트 이렇게 해버리면 황당하죠.
그래서 물론 금융당국에서도 증권사한테 금리를 좀 낮추라고 압박을 하다 보니까 이제야 겨우 금리 인하를 한 게 아니라 금리 인하를 검토하고 있는데요. 이건 뭐 아직 결정된 게 아니니까 어쨌거나 이 증권사들의 신용융자 금리가 매우 매우 높은데 이 이자 부담은 어찌할 것이며 또 한 가지는 반대매매 위험성이 있습니다. 제가 근데 이 말을 하면서도 좀 걱정되는 건 반대매매라는 개념조차도 모른 채 신용융자로 투자하시는 분들이 있을 것 같아서 그래서 걱정인 거예요. 그럼 그분들을 위해서 잠깐만 반대매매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면, 반대매매는 신용융자 거래에서 증권사가 주식을 임의로 매도해서 돈을 회수하는 방식을 말합니다. 그러니까 고객이 증권사의 돈을 빌려서 주식을 했는데 담보가치가 하락해. 그러니까 그 주가가 계속 하락해. 그래서 약정기간 안에 그 돈을 갚지 못하면 증권사가 알아서 스스로 물어보지도 않고 여러분의 의사와는 전혀 상관은 없이 강제로 주식을 처분해서 증권사의 손해를 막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빚을 내서 투자를 할 경우에 상승장에서는 수익금을 더 불릴 수도 있겠지만 하락장에서는 손해도 그래서 두 배로 날 수가 있는 거예요. 자칫 더 떨어지게 되면 이자는 이자대로 내고 주식은 주식대로 처분당하고 나한테 남는 건 아무것도 없는 거죠. 계속 마이너스만 커지는 거예요. 그런 상황에 여러분들이 빠질 수도 있다라는 거고, 근데 이게 또 무서운 게 뭐냐면 반대매매가 나와서 매도 물량이 많아지면 그 해당 어, 기업의 주가가 또 떨어질 거 아니에요. 그러면 그 추가 하락 때문에 반대매매가 반대매매를 부르는 그런 악순환에 빠질 수도 있다라는 거예요. 물론 굉장히 안 좋은 극단적인 상황인 거지만 그래도 그 가능성도 있다라는 점은 염두에 두셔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건 이런 상황에 빠지면 개인 투자자는 어떻게 손 쓸 수 있는 부분이 없어요. 그래서 특히 좀 조심을 하셔야 하는데, 이게 계속 강조드리지만 이게 뭐 옆 동네 옆집 아저씨 얘기가 아니에요. 진짜 내 경험담이 될 수도 있단 말이에요. 어, 그래서 앞에서 보여준 것처럼 신용융자는 계속 늘고 있는데 그 반대매매의 자금도 분기별로 계속 늘어나요. 그러니까 일각에서는 신용융자 잔고가 그렇게 큰 부분을 차지하는 것도 아니고 주식시장에서, 그리고 법적으로 어, 증권사들이 빌려줄 수 있는 한도란 게 있으니까 이건 뭐 걱정할 수준은 아니다라고 말을 하는데, 아마 그건 주식시장 전체를 보는 증권사들의 그냥 숫자 노름 자기 입장에서 말하는 거고, 개인 투자자 입장에서는 반대매매 한 번이라도 나오면 진짜 타격이 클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알아서 좀 조심을 하셨으면 좋겠어요. 자, 이 정도로 마치려고 했는데 걱정되는 현상 하나가 더 나왔어요. 금감원 자료를 분석해봤더니 올해 유월 말 기준으로 저축은행의 마이너스 통장을 가장 많이 이용하는 연령대가 어딜 것 같아요? 뭐 이제 느낌 오시죠? 이십 대래요. 전체 가입자 중에서 오십칠 퍼센트가 이십 대랍니다. 저축은행 마통 가입자 두 명 중에 한 명이 이십 대라는 건데 마통 이용 액수도 이십 대만 늘어났대요. 그러니까 다른 연령대는 다 줄었는데 이십 대는 전년 같은 기간과 비교했을 때 이십 퍼센트나 증가했다는 거예요. 와, 기가 막히죠? 물론, 음, 물론 진짜 생활이 어렵고 취업이 안 돼서 어쩔 수 없이 생계 비용을 위해서 마통을 이용하시는 분들은 여기서는 논외. 이건 진짜 어쩔 수 없는 거잖아요. 그런데 이십 대 비투가 계속 늘고 있는 현 시점에서 투자를 위해서 마통을 뜯는 분들도 분명히 있을 거란 말이죠. 시중은행보다 그런데 저축은행 금리가 더 높은 건 이거는 아시죠? 어, 이십 대니까 사실 돈을 빌리다 보면 여건상 금리가 높은 곳만 골라서 빌릴 수밖에 없긴 한데, 참 이게 주식 투자로 수익을 그나마 많이 보면 너무 thank you인데 그 반대일 경우에 이거 어떻게 하냐고요. 그러니까 제발 이거는 뭐 이십 대, 삼십 대, 사십 대, 오십 대, 육십 대, 칠십 대 모두 좀 자기가 감당 가능한 범위와 수준 안에서 좀 주식 투자하셨으면 좋겠어요. 뭐 제가 계속 말해봤자 이거 잔소리만 더 하는 것 같아서 이 정도만 할게요. 어쨌거나 좀 조심하셨으면 좋겠고요. 특히 이십 대들의 비투, 이거 뭐 남들 다 하니까 뭐 나도 그냥 하지 뭐. 근데 돈이 없네? 그럼 빌리지 뭐. 이런 단순하고 말도 안 되는 의식의 흐름 좀 잘 접으시길 <laughs> 바라겠습니다. 그러니까 얼른 대출 다 갚으시고요. 지금까지 수익을 봤다면 정말 감사한 마음으로 빚은 다 청산하시고 적당히 감당 가능한 한도 내에서 투자 좀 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이십 대 비투에 대한 내용은 이 정도로 마무리 짓도록 하겠고요. 저도 여기서 인사드릴게요. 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요. 저는 다음 컨텐츠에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